대한민국, 대한민국. 할 맛 떨어져. 아, 할 맛 떨어져. 왜 브라질인데? <laughs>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니, 야, 토너먼트 갔다고 좋아하자마자 어떻게 브라질이 나오냐. 조별리그 결과 한번 볼게요. A조에서 잉글랜드랑 덴마크가 올라갔고요. B조에서는 미국, 스페인. 야, 미국이 조 1위?
정상빈이 있는데 브라질 하나도 안 무섭지 크크.
아, 조용해봐. 지금 네가 낄 때 껴, 학성팬. 뭘 안 무서워 지금. C조는 독일 대한민국이고요. D조는 브라질 네덜란드. 아. 자, E조는 프랑스 스웨덴. F조는 벨기에 캐나다. 포르투갈이 떨어졌네. G조는 이탈리아 일본. 오, 이탈리아 일본. H조는 그리스 아르헨티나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16강에서 미국과 덴마크, 브라질과 대한민국, 벨기에 스웨덴, 그리스 일본, 잉글랜드와 스페인, 독일과 네덜란드, 프랑스 캐나다, 이탈리아와 아르헨티나가 맞붙게 됐는데요. 스페인은 잉글랜드를 1대0으로 꺾었고 독일은 PK에서 네덜란드를 꺾고 8강으로 향하네요. 그래, 그 저기 모 팬분 말 맞다나 정상빈이 있는데 지금 현재 월드컵 득점왕이라고. 정상빈. 월드컵 득점왕 보유국인데 브라질 정도는 이겨줘야지.
에이 크크, 설마 정상빈이 있는데 지겠어 크크.
성팬아, 성팬아, 조용히 해. Flag 세우지마 제발. 자, 월드컵 토너먼트입니다. 대한민국은 브라질과 맞붙게 되었고요. 야, 얘네 스쿼드 봐. 알리송 골키퍼, 로디 밀리탕, 마르키뇨스, 카타리노, 카세미로, 파비뉴, 파케타, 네이마르, 히살리숑, 하피냐. 스쿼드 미쳤다. 와, 16강에서도 월드컵 득점왕의 품위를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정상빈은 지금 지난 3경기에서 5골을 넣었습니다. 대한민국 월드컵 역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여기까지 온 거, 뭐 있습니까? 다 깨부수고 한번 높게 올라가 보자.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오, 조현우. 그렇지. 브라질에 알리송이 있다면 대한민국엔 조현우가 있다. 야, 슈퍼 세이브. 마르키뉴스도 별거 없거든. 그렇지. 그리고 가운데 찔러주면 이재성이 들어가서 이재성이 아니 황희찬 아니야, 누구야 9번 누구야? 한교원! 야, 브라질 상대로 선제 득점 가져가는 대한민국. 야, 좋았습니다. 알리송이 고개를 절레절레. 하지만 이 공격의 시작은 정상빈으로부터. 와, 나이스 슈팅.
자, 39분, 40분. 전반에 실점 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지. 버텨야 돼. 최대한 버텨야 돼. <coughs> 이대로 우리가 이기고 있는 이 흐름 이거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손흥민. 손흥민 치달. 손흥민 치달. 여기 줘. 여기 줘. 아, 너무 아까워. 와, 진짜 깻잎이다. 여기 정상빈. 어우, 알리송 잘해. 알리송 진짜 잘해. 아니, 이 기술슛을 심지어 아웃프론트로 찼는데. 그렇지, 그렇지. 정상빈 미친 어시스트. 2대0 앞서가는 대한민국. 자, 구자철 들어오자마자 <laughs> 골을 넣습니다. <laughs> 자, 이대로 시간 태우면 우리가 올라가긴 해, 그죠? 자, 이거 충격패인데요, 브라질 입장에서는. 대한민국한테 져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겠어, 브라질이? 그런 생각은 안 했을 거란 말이야. 당연히 자기네들 8강, 4강 우승까지 넘보고 있었는데 16강에서 복병 대한민국을 만나서 아직 모른다. <laughs> 아직 모른다. 수고야. 자, 들어가, 들어가, 앞으로 들어가. 길게, 길게, 길게 들어가. 2분 추가 시간 2분. 손흥민 선수 들어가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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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격 들어가, 공격 들어가. 자, 대한민국 8강으로 향합니다. 자, 펜토와 정상빈, 대한민국 월드컵 역사상 최초로 원정 8강에 성공합니다. 최고다, 정상빈. 어? 진짜 믿을 건 정상빈밖에 없다. 자, 미국이 덴마크를 페널티킥에서 꺾었고요. 대한민국이 브라질을 2대1로, 벨기에가 스웨덴을 2대1로, 일본이 그리스를 2대1로 꺾었습니다. 스페인가 잉글랜드를 꺾었고, 독일이 네덜란드를 PK로 꺾었고요. 프랑스가 캐나다를, 아르헨티나가 이탈리아를 꺾으면서 8강에서는 스페인과 독일, 프랑스와 아르헨티나, 미국과 대한민국, 벨기에와 일본이 맞붙게 되겠습니다. 야, 이러면은 우리 4강에서 일본 아닌 벨기에야? 퓰리시치의 미국, 손흥민과 정상빈의 대한민국. 아, 체력 많이 찼다. 확실히 일주일 쉬니까 체력이 꽉 차네. 지금 월드컵에서 뭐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어? 부페랑 케인이 뒤를 따라오고 있었는데 쟤네 둘은 나가리 됐잖아, 그지? 그럼 이제 밑에 뭐야? 퓰리시치? 뭐 퓰리시치 정도 무섭네요. 뭐 베르너도 있고. 이대로라면 득점왕이 유력해 보이죠, 정상빈.
골 넣고 뭘 오노 세레머니. 오노가 지금 언제적이야. 솔트레이크가 언제적인데. 20년 전이다. 20년 전. <laughs> 요즘 애들 오노가 뭔지도 몰라. 그 오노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해드리는데, 2002년도 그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에서 그 지금 그 슬픈 역사 얘기하는데 이러기야? 치사하게? 지금 니네 나라 관련된 얘기하는 거잖아. 아, 몰라. 기분 나빠졌어. 얘기 안 할래. 찔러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골이다, 골이다. 정상빈 동점 골! 와! 이번 월드컵 6골을 기록하는 정상빈. 와! 하나도 안 보여. 저 아저씨 수건 좀 치워봐요. 아저씨, 아, 뭐야. 상빈 세레머니 하는 거 하나도 못 봤어. 아, 누가 저기다 수건을 걸어놨어. 아, 이렇게 멋있게 골 넣었는데, 어? 자, 빠른 시간에 동점을 만들면서 승리 의지를 불태우는 대한민국입니다. 아, 이거 이러다가 진짜 결승 가는 거 아니야? 어? 아씨, 나 그러면 또 감당 안 되는데. 정상빈이 너무 하드 캐리 하잖아, 지금. 응? 하드 캐리 하잖아! 정상빈이 하드 캐리! 괜찮아, 이런 건 편집하면 돼. 조현우. 와, 조현우 나이스. 조 일로. 그래. 아래로 치고 들어가는 정상빈. 그렇지, 치고 들어간다, 치고 들어간다. 정상빈은 누구보다 빠르거든. 누구보다 빠른 정상빈. 88분 역전골. 손가락. 개 아파. 아, 정상빈 잘했다. 진짜 개 아파. 나 부러진 것 같아. 잠깐만. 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돼버렸어.
정상빈이 다치는 거보다 낫다.
아니, 그건 그렇긴 한데, 아, 잠깐만.
<laughs>
4강 신화를 써내려가는 대한민국 원정 첫 번째 4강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건아, 대한민국의 스트라이커 정상빈이 있었습니다. 퓰리시치보다 정상빈! 자, 8강 결과입니다. 독일이 스페인을 꺾었고요. 프랑스가 아르헨티나를 꺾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을 꺾고, 벨기에가 3대1로 일본을 꺾으면서 4강 한일전은 이뤄지지 못했고 대한민국의 4강 상대는 벨기에가 되겠습니다. 자, 그라스호퍼가 미국에게 승리했다는 소식. 야, 고마워요 피파22. 자, 벨기에전입니다. 야, 벨기에 라인업 되게 특이하다. 저 포메이션 뭐냐? 다이아몬드야? 343? 다이아, 이게 마름모꼴이죠? 마름모꼴? 보기 이쁜데? 자, 크루투아, 메흘레, 데나이어, 알더베이럴트, 카라스코, 틸레망스, 데브라이너, 야누자이, 살레마커스, 루카쿠, 하자드. 애당인지 토르강인지는 아직 모르겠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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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빈의 발로부터 시작된 완벽한 기점! 손흥민의 선제골! 와! 이건 못 참아. 이건 못 참아. 아! 아, 진짜 썸네일각 예술로 잡았는데 진짜 다 망치네. 뭐야 이거. 와, 근데 기가 막혔다. 와, 진짜 기가 막힌 골이다 이거. 와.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상빈 하나 둘 니어 포스트.
루카쿠보다 정상빈, 루카쿠보다 정상빈, 루카쿠보다 정상빈, 루카쿠보다 정상빈.
이렇게 돌아주고, 그렇지. 이렇게 돌아주고. <laughs> 손흥민보다 정상빈! 손흥민보다 정상빈! <laughs> 얼씨구. <laughs> 가! 완벽에 가까운 공격이었습니다. 벨기에를 3대0으로 무너뜨리는 대한민국. 할 만큼 했다. 의주형 열심히 뛰세요. 야, 관람이나 하자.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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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나의 챔피언, 너와 <laughs> 나의 챔피언, 우리 <laughs> 뭐야? 어?
벨기에 응원 댄스인가요?
<laughs> 아, 괜찮아요. 3대1이잖아요.
3대1 대한민국 월드컵 역사상 최초로 결승으로 향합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선수는 누가 뭐래도 때려 죽여도 정상빈입니다.
Great performance. How to find space was brilliant today.
진짜로. 아, 나 소신발언 할 수 있어. 이번 월드컵 한정으로는 정상빈이 한국 최고의 선수야.
Goals.
진짜. 야, 뭐야, 결승 프랑스야? 프랑스가 독일 2대0으로 꺾으면서 3, 4위전은 독일 대 벨기에가 됐고요. 결승전은 프랑스 대 대한민국입니다. 와, 프랑스는 만약에 이번에 우승하면은 두 대회 연속으로 우승을 하게 되네요. 자, 월드컵 결승전 선발 라인업입니다. 메냐 골키퍼 헤르난데스 바란, 주엘 쿤데, 캉테, 르마, 디아비, 은쿤쿠, 페키르, 벤제마, 음바페 투톱입니다. 대한민국 조현우 골키퍼, 홍철, 김민재, 장현수, 홍정호, 김태환, 이재성, 기성용, 손흥민, 정상빈, 문선빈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게 되면 대한민국 월드컵 트로피를 손에 얻게 됩니다.
Has it all in his game.
어어어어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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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야, 근데 벤제마 요즘 개 잘하더라 진짜. 왜 그래? 어? 벤제마 왜 이렇게 잘해? 오, 와. 손흥민. 그렇지 그렇지. 연결 좋은 연결 좋은 연결. 정상빈. 오, 야, 이건 카드 나와야지. 이건 카드 나와야죠. 그렇지. 옐로 카드 바로 나와야죠. 오우, 야. 손흥민 프리킥. 좋은 위치. 정상빈 헤더 하나 노려봐. 뭐야. 아, 까비. 제가 볼 때는 후반전 중요 포인트는 정상빈의 체력 그리고 수비 집중력 그 두 개입니다. 진짜 이거 수비만 버텨주면 이길 수 있어. 물론 힘들겠지만.
And here's Lemar. Well, they keep passing away.
Well balanced and skillful. That's
아, 이 또 조현우 선수가 쳐냈는데 확실하게 치질 못했네. 아, 여기 위로. 그렇지, 그렇지, 와, 이재 선수 잘 찼는데. 아, 매냥 잘 막았네. 오, 나이스. 자, 공 뺏어냅니다. 정상빈. 아, 이게 막히네. 와, 이거 패스 시도 좋았는데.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아직 끝나지 않은. 그렇지, 정상빈 들어가서 크로스 황희찬 받아. 아, <laughs> 너무 아깝다.
Personnel change.
시뮬하면 이거 혹시 모르거든? 황의조가 한 골 넣었을 수도 있잖아, 그지? 핫!
패배.
2등도 잘한 거야. 2등도 잘한 거야.
<laughs> 맞아, 야, 2등도 잘한 거야. 야, 월드컵 2등이라고 심지어. 아, 너무 아깝다. 근데 1대0이야 하필. 월드컵 우승은 프랑스가 차지하게 됐고요. 대한민국이 준우승, 그리고 벨기에가 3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월드컵 득점왕은 정상빈입니다. 압도적인 골수, 7경기 9골. 어시스트왕은 이재성입니다. 이재성 선수는 정상빈 선수 덕을 좀 많이 봤죠. 월드컵 득점왕이랑 어시왕 데리고 우승 못한 팀 누구야? <laughs> 자, 하여간 정상빈 선수의 첫 번째 월드컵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뭐 정말 잘했다면 잘했고 정말 아쉽다면 아쉬운데, 뭐 어쨌든 첫 번째 월드컵에서 준우승 그리고 득점왕을 차지했습니다. 우리의 정상빈. 이번 카타르 월드컵 최고의 슈퍼스타로 떠오르지 않았나 싶은데요. 자, 이제 여름 이적 시장이 시작됩니다. 과연 정상빈은 그라스호퍼를 떠나서 어느 팀으로 갈 수 있을지, 정상빈 키우기 여름 이적 시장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